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율법주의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legalism이라고 하죠. Legalism. 이 ism이라고 하는 말 혹은 sm, ism이라고 하는 말이 붙으면 우리는 그것을 주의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볼 때 이 주의라고 하는 용어가 형성되기 시작한 것은 프랑스 대혁명 이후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의라고 하는 말은 내가 나 자신을 향해서 이름 붙이는 내용이 아니고 오히려 내가 어떤 상대를 향해서 좀 부정적인 편견을 가지고 비판할 때 주의라고 하는 말을 많이 붙이죠. 그래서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볼 때 율법하고 굉장히 유사하죠. 공통적인 어떤 분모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보이지만 내면 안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정반대의 입장에 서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의 말씀을 하신 적이 많이 있죠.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사탄에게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주의라고 하는 전통 때문에 기독교가 유대교라고 하는 구약적인 전통에서부터 흘러나왔지만 유대교와 단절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율법주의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유대교가 기독교와 대립적인 관계에 있는 그 상태가 오히려 타종교와 무종교 혹은 기타 종교와 대립해 있는 것보다도 그 대립의 관계가 더 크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도대체 왜 율법주의가 율법과는 정반대 입장에 놓이게 되었고 기독교에는 적대적인 관계 속에 있게 되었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죠. 율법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의 근원은 정반대죠.
사탄으로부터 온 거죠. 사실은 유대인들이 율법주의자가 되면서 자신들이 사탄에게 속해 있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는 방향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방향과는 정반대로 나가게 됐죠. 왜냐하면 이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가 죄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율법의 목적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또다시 말씀을 통해서 깨어진 창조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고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율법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십계명을 살펴보면 십계명의 많은 부분들이 부정의 형식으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보면 긍정적인 면도 나오죠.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은 긍정적인 명령입니다. 그런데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 부정의 형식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있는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이 명령형이 긍정의 형식을 가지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을 지시하는 거죠. 밥을 먹어라, 물을 떠와라, 잠을 자라. 그 명령의 형식 속에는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명령이 실천될 것을 전제하고 있죠. 그래서 그것을 언어학에서는 언어 행위라고 합니다. 밥을 먹어라 하는 말 속에는 내가 밥을 먹을 것이 전제되어 있죠. 그래서 그 말이 실현됐을 때는 밥을 먹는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명령을 할 때 하지 말라 하는 것은 행동으로 실천되는 게 아니라 아예 행동을 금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도적질하지 말라 하는 그 계명 속에는 어떤 뜻이 내포되어 있는가 하면은 우리 마음속에 탐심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한 번도 도적질을 하지 않고 도적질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도적질하지 말라는 명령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비록 한 번도 도적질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마음속에 늘 탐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도적질하지 말라는 경고가 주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율법이 세상에 온 것은 사도 바울의 설명처럼 이 세상에 죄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죄가 없는 상태에서 에덴 동산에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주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이 죄가 있다는 것을 이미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죄 짓지 말라고 하는 계명 속에 담긴 뜻은 무엇인가 하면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비록 죄는 짓지 않았어도 언제든지 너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라는 거죠. 네 안에 있는 그 죄가 언제든지 너의 손을 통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금하는 거죠. 단지 행동을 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죄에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우리가 행동을 금해도 언젠가는 그 죄가 다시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행동을 금지하기 전에 우리의 죄를 지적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는 그 죄를 떠나라고 하는 거죠. 네가 죄를 통해서 나와의 관계가 깨져 있기 때문에 네가 빨리 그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벗어나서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라. 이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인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계명을 받았을 때 그것을 실천을 위한 명령으로만 오해를 한 거죠. 이거 하나하나 지키면 되는구나. 행동만을 강조하는 행동규범으로 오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실천하는 데 몰두하게 됐죠. 그리고 진작 자기 자신이 죄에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오해한 데서부터 나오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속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 하면 너는 살인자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살인 행위를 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그의 마음속에는 동생을 쳐서 죽였던 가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거죠. 도적질하지 말라는 명령 속에는 너는 도둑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혹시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의 친구에게 그런 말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너 혹시 술 끊었니? 이 술 끊었냐고 묻는 질문 속에는 그 사람이 술을 계속 먹고 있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도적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속에는 지금 이 사람이 살인 행위를 하지 않고 도적질을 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 사람은 살인자고 도둑이라고 하는 그 뜻이 담겨 있어요. 이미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받아서 그 율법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 하나하나만을 실천하는 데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율법 자체는 인간의 존재를 가리키는 존재가 변화되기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죄인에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하나님의 뜻은 저버리고 하나하나 행동하는 행동 규범으로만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행동의 실천을 절대화한 겁니다. 그 율법을 다 지키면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반대의 길을 갔던 거죠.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 선한 행동을 나타낼 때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일 가능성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속은 악이 가득한데 겉으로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있어요. 인간들이 볼 때는 구별이 안 되죠. 이 사람이나 속도 선하고 행동도 선한 사람이나 속은 악하지만 행동이 선한 사람이 겉으로 볼 땐 구별이 안 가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뚫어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시죠. 회칠한 무덤. 회칠한 무덤이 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하얘요. 깨끗하죠. 그러나 속은 시커멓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하는가 하면 위선이라고 하는 거죠. 위선. 예수님이 가장 경멸하시는 것이 위선입니다. 속에는 악이 가득한데 겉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게 바로 사탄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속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는데 겉으로만 선한 행동을 하죠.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용어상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것을 결론적으로 설명하게 되면 율법은 어떻게 지키는 것이냐? 율법은 손으로 지키는 것이 맞죠. 행동을 통해서 지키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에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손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행동이 시작하죠. 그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서부터 행동이 표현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희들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존재가 되어서 선한 행동을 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나무가 선한 열매를 맺느니라.
선한 나무가 되어서 선한 열매를 맺어야지. 이미 나무는 썩어서 이미 다 말라버렸는데 거기서 열매만 겉으로 맺어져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열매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런데 율법주의는 선한 마음과 선한 존재, 마음속에서 모든 죄된 생각을 던져버리고 율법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는 악이 가득한 상태에서 행동으로만 선을 행하는 것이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한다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행동을 위한 법이 아니고 마음의 법이라고 할 수 있죠. 율법은 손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자신의 율법의 의를 자랑할 때 그런 말씀하셨죠. 이미 마음의 음욕을 품은 자마다 간음하였느니라. 바리새인과 율법사들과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한 번도 간음하지 않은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행동으로 간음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마음의 음욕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한 것이다. 마음에 다른 사람의 물건에 대해서 탐심을 가진 사람은 이미 도둑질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바로 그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받아서 사탄의 것으로 바꿔놓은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과 구원의 기회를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타락하고 심판을 받는 저주의 길로 만들어버린 거죠. 이 율법과 율법주의의 관계를 제가 조금 더 여러분께 쉽게 설명드린다고 한다면, 지금 제가 아버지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앞에 한쪽에는 아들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종이 있습니다. 아들과 종에게 내가 지금 목이 마르니 물을 떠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과 종은 즉시 가서 물을 저 앞에 떠다 주었습니다. 저의 명령에 둘 다 순종한 것이죠. 그런데 저는 아들을 칭찬하지만 종은 나무랐습니다. 왜 종을 나무랐을까요?
형식적으로는 두 사람이 다 물을 떠왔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사람은 떠오지 않았습니다. 행동 자체는 완성돼 있지만 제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그 행동이 아니죠. 저의 아들은 제가 물을 떠오라고 말하기가 무섭게 물을 뜨러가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아버지가 어저께부터 짠 음식을 드셔서 굉장히 목이 마르시겠구나. 내가 진작 물을 떠다 드려야 되는데 내가 깜빡 잊었어. 얼마나 목이 타실까 하면서 이 물을, 시원한 물을 가지고 오면서 아버지가 시원하게 드시는 그걸 생각하면서 기쁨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해 있죠. 근데 종은 다른 생각을 해요. 아, 저 주인이 어저께도 물을 또 시키더니 오늘 또 시키네. 아이, 귀찮아 죽겠어. 이거 내가 할 수 없이 떠오긴 떠오지만 내일도 또 시킬 거 아니야. 아예 그냥 물통을 갖다 줘야지. 투덜거리는 마음으로 물을 떠왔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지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것이 나의 뜻이 아닌 것 같지만 아버지의 뜻이기에 나의 뜻보다 더 소중한 거예요. 그러한 마음을 아버지께 드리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마치 주인이 종에게 명령한 것처럼 착각하고 그렇게 지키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율법은 종들이 지키는 법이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키는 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뜻처럼 생각하고 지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먼저 하나가 되면서 실천하는 것이지, 나는 하기 싫은데 시켰기 때문에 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은 율법주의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의 의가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아니하면 결탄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율법적인 행동을 가지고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을 결코 앞설 수가 없죠. 그들은 완벽하게 지킵니다.
그 내용이 우리에게 부담이 된다고 한다면 이미 우리는 율법과도 거리가 멀고 하나님과도 거리가 먼 거죠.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보다 나아야 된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의 의미는 무슨 뜻인가 하면 그들보다 더 열심히 지키는 그 행동이 철저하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죠. 바로 우리의 마음 속에 바리새인의 마음이 아니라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아버지의 그 뜻이 나의 기쁜 뜻이 된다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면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을 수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